오늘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너무 감사드리고, 아, 오늘이 사월 이십칠일부터 시작해서 여신님이보고계셔 세 번째 공연 칠월 이십칠일까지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어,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주시고 너무 저희를 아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하는 마음에, 어, 이 무대 위에서 같이 지난 삼 개월 동안 같이 저희 말고 같이 공연하고 같이 숨쉬었던 저희 동무들이 다 나와서 <laughs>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 다리 아프시면 앉으셔도 돼요. 아무도 안 앉으시네요. <laughs> 자, 동무들 나오세요.
네, 어, 이 모두가 저희랑 같이 이 무대에서 숨쉬었던 사람들인데요. 아, 저기 형균 영범이랑 저기 슈퍼주니어의 명순호가 못 왔습니다. 개인적인 사정에 의해서 못 왔고요. 이 점 좀 양해해 주시고 저희랑 여기에 같이 있는, 있다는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대장이라 여기서 나이가 제일 많아가지고 저한테 계속 얘기를 하라고 그랬어요. 근데 어, 오늘이 그 육이오 휴정, 휴, 휴, 휴전을 그 협정한 날이라고 합니다. 신기하게도. 그래서 대표님한테 어, 이날을 알고 미리 이날까지 공연을 한 것이냐, 이렇게 대관이 이날밖에까지 안 됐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 아무쪼록 저희가 이 무대 위에 설 수 있게, 그리고 안전하게 설 수 있게 해주신 어, 연우무대 유인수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연기할 수 있도록 이런 좋은 작품을 써주신 한정석 작가님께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 좋은 글에 아름다운 음을 붙여서 저희에게 노래 부를 수 있게 해주었던 어, 성, 이, 이선현, 이선영 작곡가님께 감사드리고, 아니 이름 아는데 너무 떨려서 지금 까먹었어요. 그리고 그거 모든 걸 다 조합해서 저희가 이렇게 무대에 올라올 수 있게 해준 어, 박소영 연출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 네, 그리고 다 열거하기 너무 힘들지만 지금도 저 밖에서 그리고 저 멀리서 저희에게 모든 모든 그 신경을 다 써주셨던 모든 스태프 여러분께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면 이 정든 무대를 떠나는, 떠나면서 각자가 하고 싶은 마지막 말들을 전하면서 어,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어, 어디서부터? 저쪽부터. 석구부터.
욕심이 불러. 네. 야, 아, 나오나요? 아, 아, 아. 네. 작년에 이천십삼 년에 여신님이보고계셔 석구라는 인물로 이렇게 만나서 무대에 서게 됐는데요. 하, 서는 순간 일 분 일 초 단 요그만큼의 순간도 빠짐없이 모두 행복했었어요. 숨 쉬고 있는 잠깐까지도요. 그래서 너무 이 작품을 하게 된 것에 대해 감사함을 느끼고 앞으로 열심히 배우를 해가면서 살겠습니다. 여신님이 보고 계셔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예, 순원입니다. 정순원입니다. <laughs> 그 저도 저는 이번에 에, 삼연에서 이렇게 합류하게 돼서 했는데 많이 부족하고 또 가야 할 길이 먼 저를 잘 이끌어 주신 동료들과 또 앞에서 많이 지켜봐준 우리 스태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또 무엇보다 어느 영화 시상식에서의 기자들보다 더 뜨거운 <laughs> 여러분들의 예, 관심과 사랑 정말 많이 놀랬고요. 정말 진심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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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립니다. 이제 여기 있는 배우들 비록 이제 여신님이 보고 계셔는 끝났지만 이 배우들을 꼭 많이 지켜봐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다른 공연하는 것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어, 어저께 좀 막공을 했는데 어, 저는 공연하는 동안 엄청 행복했습니다. 어, 행복하셨죠? 네. 안 행복하셨던 것 같아요. 엄청 행복했습니다. 다시 또 이렇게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어, 사랑합니다. 안녕.
반말이야. 네, 여신님이 보고 계셔. 네. 어느, 어느 순간 되게 이런 이 무대가, 여신님이 보고계셔 무대가 무대가 아닌 무인도에 있는 것처럼 느껴졌던 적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렇게 참여에 참여하면서 굉장히 저한테는 소중했던 시간이고요. 그 소중했던 시간을 함께 해주신 예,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예, 온전히 유순으로서 바라봐준 예, 동료 배우분들, 뭐 선배님들 당연하고, 사실 동생들이 저를 유순으로 바라보기 쉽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 바라봐준 거에 대해서 예, 너무 고맙고, 예, 친구도 있고, 예, 아무튼 고맙습니다. 정말로 고맙고 스태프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예, 아, 이렇게 끝이 나네요. 굉장히 아쉽습니다. 많이 아쉽고, 네, 말이 길어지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예, 네, 그래요.
네, 제가 처음 여신님이 보고 계셔를 처음 만난 게 재작년 이맘때쯤인 것 같아요. 어, 쇼케이스를 지나 초연, 재연, 그리고 삼연까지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고 어, 이렇게까지 온 거에 대해서 같이 동참을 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기쁘고 행복하고 감사드립니다. 어, 삼연 공연 서울에서 하는 거는 오늘이 마지막이지만 또 앞으로도 사연, 오연 쭉쭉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어, 그 관심과 사랑 잊지 마시고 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 이게 제 얼굴에 있는 상처들입니다. 왜 이래? 사람, 인간이 상처를 얻으면 아파야 되는데 이 상처들하고
쥐포, 쥐포.
상처들을 얻었는데 상처를 얻을 때마다 굉장히 오히려 더 행복해지는 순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있는 데서 이런 얘기도 될는지 모르겠지만 배우들한테 한마디씩 간단하게 뭉땡이로 하겠습니다. 만나고 싶었지만 절대 만날 수 없었던 또 다른 나 성규요. 너무 수고하셨고요. 발길질 당했던 우리 순호들 만느라 고생했습니다. 그리고 투명인간 취급당했던 석구들 좋더라. 제 따뜻한 어머니가 되셨던 여신 너무 고맙고, 그 다음에 주와 무시당하고 언제나 핍박받았던 두 명에게 너무 감사하고, 제 사랑들이죠. 영범들 너무 감사하고, 또 다른 이 자리에 없는 또 영범들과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제일 감사해야 되는 석현, 그 다음에 형훈, 우리 두 동현들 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연출, 그 다음에 음악 감독님, 그리고 대표님, 그리고 무대 감독님들, 그 밑에 모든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공연의 삼 대 요소인 여러분들이 있어 우리 공연은 완성될 수 있었습니다. 언제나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못난 부분까지도 감싸주셔서 감사했습니다. 행복했습니다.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연습을 통틀어 그리고 공연 때까지 늘 연출이 했던 말 중에 공연 들어가기 전에 서로를 위한, 서로를 배려한 연기를 하자. 저는 그 말이 너무 좋았고, 그리고 그 말들을 너무 무대 위에서 잘 지켜준 모든 동생들, 네, 제가 제일 형이니까 동-, 모든 동생들에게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무시무시하지 않지만 무시무시하게 바라봐 주어서 이렇게 이창섭으로 무대에 설 수 있게 해준 모든 배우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음, <laughs> 이 년 동안 어, 여신님으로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laughs> 같이 이렇게 여신님으로 만들어준 동료 배우들 너무 고맙고 같이 연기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영광이었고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신님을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꺼이 함께 해준 우리 지숙이한테 너무너무 고맙고요. 삼 개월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clears throat> 네. 또 감사하다는 말이랑 고맙다는 말 가지고 표현이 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저하고도 좀 많이 싸웠고요. 적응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게 관객분들에게 어떻게 비춰졌을지 참 어떻게 여러 생각들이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사랑해주시고 이 무대에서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하고 정말 열심히 해서 진짜 너무 뻔한 말이지만 정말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어, 작년에 이 여신님이란 공연을 아트원에서 봤던 기억이 있는데요. 그때만 해도 어, 공연을 보면서 엄청 울고 이제 어떤 관객분이 휴지를 주셔가지고 닦았던 기억이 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그때 소호 공연을 보면서 소호랑 집에 가면서 제가 소호한테 한 말이 있었어요. 나는 아, 너무 작품 너무 좋다. 근데 나는 저 작품 못하겠지? 라는 말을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리고 소영 연출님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나는 너무 좋은데 저런 작품 못할 거야. 나랑 맞지 않아서 라고 했었는데, 지금 제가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신기하고 어, 저를 믿어, <laughs> 믿어주셔서 이 자리에 있게 된 것 같아요. <laughs> 사실 되게 그, 어, 연습하는 동안 되게 많이 도망치고 싶었고, 어, 너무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내가 이걸 과연 해낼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를 놓지 않고 끝까지 잡아준 형님들, 누나들, 동생들, 그리고 연출님, 작곡가님, 작가님, 음악감독님이 진짜 안 울라 그랬는데 너무 어, 끝까지 저를 포기하지 않고 받아주시고 잡아주셔서 감사하고, 또 관객 여러분들도 제가 그동안 해왔던 이미지와는 다른 정말 정반대 캐릭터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따뜻하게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민진이 형이 지금까지 쭉 해왔던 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하는 거를 아무렇지 않게 너무 좋다고 계속 옆에서 든든하게 지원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어, 정말 여신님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제가 많이 회복되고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 계속해서 이 작품이 롱런했으면 좋겠고요. 아무튼 이렇게 이천십사 년을 행복하게 여름을 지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앞에 분들이 다 감사하다고 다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동일하고요. 저도 굉장히 감사하고 모든 분들한테 감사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어젯밤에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 그 좀 싱숭생숭하더라고요. 원래 막 마지막 공연하는 날도 되게 잘 자고 그랬었는데 어, 기분이 좀 그랬어요. 왜 그런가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영범이라는 인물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 그 사람이 가장 현실과 비슷한 사람이어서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았는데 공연을 하면서 제가 어, 저만의 방식으로 관객, 관객분들과 만나서 어, 조금 더 좋은 영범의 모습이 아니고 여러 가지, 그러니까 후회라 그러죠, 후회. 인물을 표현함에 있어서 후회가 남아서 이렇게 싱숭생숭했나 봐요. 네.
사연 때 다시, 사연 때 다시 하시는 걸로.
이래서 아니 <laughs> 그런 얘기는 아니고 이래서 또 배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솔직하게 다 감사드리는데 저는 연출님한테 조금 더 감사드려요. 저랑 치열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같이 인물에 대해서도 얘기하고 지쳤을 텐데 저도 지쳤거든요. 근데도 지치지 않아요. 정말 진심으로 진심으로 이 작품을 사랑하시는, 제일 사랑하시는 분이고 그래서 그 사랑 때문에라도 저희가 감동받았었거든요. 아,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얘기는 더 열심히 해서 그, 네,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clears throat> 일단 이 작품이며 이 역할이며 좀 많이 힘들었는데, 네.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되게 건방진 생각을 하고 건방진 소리를 했다고 생각해요. 이게 힘이 든다는 것도 건방진 소리고, 이 배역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거, 이 작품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는 게 많이 건방졌다고 생각해요. 이, 이 배우들은 아, 이 배우들은 마지막 날까지 무대에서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전, <laughs> 전 이 사람들이랑 한 게 너무 영광이고, 제가 여러분한테 감히 말씀드리지만 진짜 좋은 작품을 보신 거예요. 아, 진짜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저도 작년에 여신님이보고계셔 처음 봤을 때가 떠올랐는데요. 음, <laughs> 울지 마, 울지 마. 음, 네, 저는 울지 않으니까. 저 그때 어, 개인적으로 엄청 저도 힘든 상황이었는데 스스로 엄청 큰 감동을 받고 그게 굉장히 오랫동안 여운이 남아가지고 어, 진짜 좋은 작품을 봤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 저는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장난이었어요.
어, 여기 형들 나쁜 사람 아니야?
<laughs> 장난이었어요. 아, 근데 그 작품을 지금 제가 직접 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어, 정말 행복했어요. 그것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을 만날 수 있게 해주신 어, 삼인방 전 됐습니다. 우리 소영, 선영, 정석.